TNT를 많이 터뜨려 볼 건데 제가 알레르기가 걸려가지고
나 지금 친구랑 통화해서 하는 건데.
갑니다.
지수랑 지금 하고 있는 거야.
일단 대피소를 나가고 여기 대피소거든요. 아, 이거 좀비씨가 만든 콘텐츠인데 대피소는 왜 만들었어? 설마 TNT 터질 수 있으니까 기바람으로 만들어야지 왜 이런 걸 만들었어? 이렇게 기바람이 어딨지? 네, bedrock으로 해야지. 기바람.
그래요?
기바람으로 안 하면 그냥 대피소 터지지.
아까 뭘 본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?
내 생각은 바로 위에서 너가 거기 어그로를 끌어줘.
응. 누런 걸 본 거 같은데.
내가 여기서 침대를 부수는 거야.
그거 나야.
잘못 봤나? 몸이 누래요? 내가 내 표시를 써놓을게.
일단 이거 대피소 표지판은 부서지는 거 맞나? 맞아요. 일단 여기 기바람은 왜 했냐면 이거 터지지 않으라고 대피소 그냥 제가 표지판 그러니까 다시 해줄게요. 대피소 대피소 만들고요.
안 나오는 게 더 많긴 한데.
일단 TNT는 인벤토리에 챙겨주는데 이게 뭔가 이상해.
나올 수도 있어.
우리 집
오늘 보여드릴 게임도 중독성 갑 머지류 게임입니다. 같이 해보시죠. 앱스토어에서 계급장 키우기 검색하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거든요. 여기 보이시죠? 엄청난 중독성의
어딨어?
일단 여러분 TNT가 있죠.
시수야, 딱 가만히 있어.
엄청나게 많이 소환해야 되는데 과연 대피소는 터질 수 있나?
내가 갈게.
터질 수 있을 것 같은데
이번엔 내가 가도록 하겠어.
안 터진다면 진짜 핵폭탄 터져. 핵폭탄처럼 터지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렉 걸리게 할 거거든요.
어.
내 이야기가 연결해서 좀
과연 터지나?
그래?
근데 표지판은 왠지 터질 것 같아.
야, 다이아가 있는데 동검이 있는데?
여기 빨간 나무가 두 개밖에 없는데. 여기는 빨간 나무가 많긴 한데,
양 저리가 너 죽어.
여기 어딘가에 있으려나?
TNT 폭발하면. 여기 위에다도 핵폭탄 터질 수 있으니까 위에다도 이 휴지판 부셔질 수 있어요.
아가씨, 어디 있어요?
문도 열어줘야 합니다. 문 열어주면 어떻게 될까?
내 말이.
아가씨, 제가 구하러 갈게요.
알려줘서
응.
해가 지고 달이 올라오고 있어.
가자.
여기 딱 세 개가 있어.
과연? 와!
나무가. 달이 점점 올라오고 있어.
잠깐만. 한번 봅시다.
혹시 모르니까 칼 만들어 놔야지.
불 쳐줘. 일단. 잠깐만, 이거 그냥 대피소가 안 됐는데? 아니, 그냥 함께 너무 약하잖아.
탑을 만들어 버렸어.
핵폭탄처럼 터트리고 싶다.
이런.
여러분, 만약에 핵폭탄 모양을 만들면 핵폭탄처럼 터지지 않을까? 일단 여러분, 차르본바 핵폭탄처럼 만들고 버리겠습니다.
밤이야.
여러분, 차르본바 핵폭탄 아세요? 엄청나게 높은데,
나 칼 있다. 오면은 없애버리고. 오, 몰라. 그래? 내가 혹시 모르니까 내가 지나갔던 길을 빨간색과 하얀색 장미로 딱 두 개 겹치게 하얀색, 노란색,
일단
빨간색 꽃으로 내가 할 거거든? 그거 내가 세 개 뭉쳐놓을 건, 노란색, 빨간색 뭉쳐놓을 건데, 만약에 그거 보면은 알려줘. 그리고 여기다 꽃을, 그 꽃이 겹쳐져 있는데 두 개씩 있어. 혹시 모르니까 나무.
잠시만.